네, 저는 스케치북 처음 이용한 이제 6학년이 된 한 여학생입니다. 제가 원래 사이토이 쓰다가 스케치북을 쓰게 됐는데 처음 하는 거라서 모르겠어요. 하는 제가 말이 없어서 노래를 틀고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난나 <laughs> 일단 얼굴을 그려줍니다. 뚠뚠. 맞다. 얼굴 그리기 전에 저는 이거를 한 4장 정도 추가해놔요. 셋, 넷, 넷, 응? 3장이 채되는가? 그런 거에다가 그림을 그려줘야지 나중에 색칠 같은 걸 할 때 되게 편하거든요.
너 아마 유명해질 듯.
얼굴을 이렇게 그려야지. 원래는 제가 이등신을 좋아하지만 친구가 있어서 이등신같이 귀여운 캐릭터는 안 하기로. <laughs> 저는 그림 안 배워서 손을 못 그리기 때문에 손은 없앨게요. 아, 그리고 저만 이렇게 그릴 수 있으니까 쟤 왜 저렇게 그려 그렇게 생각해 주시지 마시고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laughs> 바꿔줄 수도 있지만 <laughs> 노래 좋아. 사랑은 열린 문. <laughs> 그리고서 머리카락은 제가 머리카락 같은 건 구분하기 힘들어서 나중에 손 딸 때 이렇게 대충 색깔을 바꿔서 그려줍니다. 짜잔. 긴 생머리 할까요? 제 친구가 끄덕이네요. <laughs> 다운받아놓은 거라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잘 들어주세요. <laughs> 옷은 어떻게 그릴까요?
멜빵.
멜빵을 그려보겠습니다. 이건 역시 제 친구의 추천이. <laughs>
마이쮸.
제 친구는 마이쮸이고요. 미니어처 만들기를 좋아한답니다.
지금은 동영상 다 삭제해서 없다지만 열심히 힘낸다고 하니까 많이 좀 해주세요. 잘 봐주세요. <laughs> 장신구는 연두 색깔로 해줍시다. 네. 뭔가 놀이동산에 간 것 같이. 제 친구가 놀이동산 가서 이 머리띠 샀다는데 <laughs> 서울랜드 가서 나 빼고 뭔가 뒤통수 후려맞은 느낌? <laughs> 눈을 그려주시고요. 대충 일단 그려주고 나중에 제가 어떻게든 이쁘게 해볼게요. 못 그려도 봐주세요. 윙크를 하겠습니다. 그냥 다 그리면 짝짝이 눈 안 되게 하려고 좀 힘들게 하는데 약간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제가 아까 전에 두 번째로 이렇게 레이어를 만들 제가 사이트를 만든 거대로 하는 것이니까 생각 좀 그냥 해주세요. 아하. 잠깐만, 뭐야, 머리를 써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다 손 따고 색칠. 아, 되겠다. 여기에다가 손을 따야겠어요. 검은 색깔을 봐줍시다. 새까맣게. 그리고 이거는 깔끔하게 해야 되니까 깔끔한 펜. 땀나. 그리고 엄마 깜짝. 자, 죄송합니다. 처음이라 이래요. 원래 이런 거예요. <laughs> 너무 얇아. 너무 두꺼워. 얍. 됐다! 나에게 맞는 걸 찾았어. 저는 원래 얇은 걸 사용하지만 이건 좀 힘드네요, 얇은 게. 올릴 때는 얇은 걸로 해볼게요. 두둔 머리띠. 제가 그림 안 그려서 못 그리는 건데 이제 진짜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옆에서 턱이 사각이 되겠어요. 자, 턱도 깔끔하게 수술해 주십시오. 목이 너무 긴가요? 괜찮아요? <laughs> 못 그려서 그래요, 제가. 아! 노래 똑똑.
<laughs> 동생이 다운받은 거라니까. 옷을 그려줍시다. 두둔 두둔. 머리카락만 흥얼거리고 싶은데 흥얼거리면 이거 구독자, 이거 보시는 분들이 뭐라고 한대요. <laughs> 제 친구이자 유튜브에 먼저 올린 마이쭌. 우리 쭈니가 해준 거예요. 알려준 거. 제가 휴대폰 이거 잘 못 써서 진짜 못 썼는데 제 친한 베프 덕분에 <laughs> 안 나가보라고 하네요. <laughs> 안 달래. 나도. <laughs> 팔을 그려줍니다. 노래 되게 좋은 것 같아요. 1월달 시작했을 때 맨 처음에 친구랑 같이 봤는데 아닌가? 그건 스머프인가? <laughs> 눈을 따라 그려주고요. 윙크까지. 사이트 쓰다가 이거 쓰니까 손도 연습할 수 있고 너무 좋은 것 같네요. 눈썹이 그려줘야죠. 이 정도면 됐을까요? 자, 되는지 한번 맨 처음에 레이어를 불투명도를 낮게 해봅시다. 삭제. 그러면 맨 처음 레이어를 삭제해보겠습니다.
아니야, 그거 아니야.
어?
이거를
삭제 확인. 삭제됐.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안 돼!
렉 걸렸다.
야, 렉 걸리면 어떡해! 아, 짜증나. 야, 이거 없애자, 우리.
안 돼.
아, 렉 걸렸는데 어떡해! 됐다.
됐다.
야, 우리 지금 이상. 아!
아, 양해 부탁드려요.
우와, 창피해. 아, 어떡해. 아, 죄송합니다. 이거 편집하고 싶어. 원래 이거 2부 해야 되는데 여러분 보시기 힘들어서 이거 제가 잘 못하거든요, 이런 거 하는 법을. 이것도 간신히 다운받아서 한 건데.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아까 전에 만들어놨던 거에서 <laughs> 아, 생각나서 어떡해. 머리 색깔을 밝게? 어둡게? 밝게? 어둡게? 밝게? 밝게 해보겠습니다. 색깔 제가 나중에는 좀 이쁘게 할게요. 시간이 없어서 저는 제가 이거 하고 있는 게 12시니 지금?
초등학생이 밤늦게 해도 돼요. <laughs> 전 몰래 해요. <laughs> 죄송해요.
어차피 방학.
어차피 방학이고 전 맨날 공부에 쪼들려왔던 전데 되지 않나요?
모범생.
이에요. 아, 이렇게 하면 욕 해볼게요. 원래는 제가 이렇게 한 게 제 친구의 친구가 그림을 올렸다는데 봤더니 잘 그리신 분 갑자기 그 친구가 그리는 거 보고서 나도 이거 한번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더 잘 그릴 거 하게 된 거거든요. 아, 근데 이게 잘 된 걸까요? <laughs> 오잉? 오잉? 전 청색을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멜빵을. 청색이 뭐지? 응? 이건가? <laughs> 주준. 뭐 닮은 것 같은데 뭔가 캐릭터가. 두둔. 우와, 이걸로 웹툰 그리면 진짜 좋겠다. 아, 진짜 다운 받자마자 이렇게 녹화하는데, 그래서 녹화하는 거고 뭐 진짜 완전 개초본데 아무것도 몰랐는데, 아, 그 소문이 사실이었나. Let it go. 아, 어떡해, 흥이 올라온다. 스카프는 밝게. 저는 파스텔 컬러도 좋아하고 되도록 막 진한 색깔은 안 좋아하는 편입니다. 입술, 입술. 저들에겐 요즘 틴트가 유행인데 바르면 사람이 바뀐다는 소문, 그래서 저도 해봤는데요. 아, 뭐가 바뀐다는 거야? 아,
안 봐.
하나도 안 바뀌어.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네, 저는 <laughs> 빨간, 내가 기술이 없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3번? 이걸로 해봐야겠다. 틴트 바르듯이 안쪽만.
얍. 셔츠는 무슨 색으로 할까? 하늘색? 셔츠는 하늘색으로 하랍니다.
마음대로 해.
마음대로 해. 네, 여기 있는 거는 남자가 아니라 친구예요. 네, 절친이야.
목소리가 보이.
<laughs> 목소리 들려도 괜찮겠죠? 자, 눈은 이렇게 해서 검은 색깔로 점을 아래 오잉 오잉 <laughs> 까마귀가 괜찮아요. 네, 죄송합니다. 이것도 괜찮고 눈을 밝게 해도 이런 색으로 색깔 붓 크기. 아, 오잉. 됐나? 이 정도면 됐나요? 저 못 그리죠? 뭔가 균형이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마지막으로 제가
하얀색으로 네가 맨날 하는 것처럼 해, 눈.
아, 눈도 제 친구가 하얀색으로 하래요. 제가 원래 사이툴에선 이렇게 안 하는데 사이툴에선 아니? 오잉? 오잉?
내 걸려나?
응?
아.
오잉?
네?
오잉? <laughs> 그냥 여기서 이만 제 사인 하기 싫다. 아, 제 사인 없거든요. 아, 이상해. 없을까?
괜찮아.
괜찮나? <laughs> 이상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아, 이상으로 마칠게요. 아, 진짜 너무너무 처음이라서 진짜 못하는 것 같아.